그러면 오늘 핵심 주제인 카라 어, 씨엑스알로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카라 씨엑스알이 어떤 인공지능인지 대해 가지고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KARA-CXR의 기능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일단은 어, 흉부 영상, chest 엑스레이, 어, 에이피나 피에이 영상을 올리시면 거기에 대해서 초안 판독문을 저희가 생성을 해주는 모델입니다.
네. 네. 자, 그 에이피와 피에이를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어,
네.
나, 네.
일반인들이 보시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 피에이 같은 경우는 대부분 건강검진 촬영하실 때 엑스레이 detector가 있는데요. detector한테 가슴을 대고 어, 촬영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에이피는 그거의 반대 방향으로 촬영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환자들이 찍을 때 자세가 좀 더 자유롭다. 뭐 앉아서 찍을 수도 있고요. 누워서 찍힌 영상들도 되게 다양하고요. 그래서 보통 어, 에이피가 피에이보다 좀 더 난이도가 있다, 판독 난이도가 있다라고 음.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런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 뭘 해주나요?
저희가 초안 판독문이란 거를 제공을 해드린데요. 의료 영상을 촬영하게 되면은 영상의학과 전문의 분들이 그런 판독문이라는 어떠한 글씨를 작성을 해주십니다. 음. 그, 그거를 가지고 임상과나에서 보시고 앞으로의 향후 치료나 진단 플랜을 이제 세우시는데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초안 판독문을 네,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제가 데모를 조금 봤었는데 이게 두 가지 버전으로 내어놓죠.
네. 네, 맞습니다. 심플 버전이랑 롱 버전이 있는데요. 롱 버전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미국식 판독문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보통 판독문은 findings랑 impression이랑 어, recommendation, 크게 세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음.
저희는 그 세 가지 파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공을 드리는 게 롱 판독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Finding은 어떤 병변이 있는가를 아마 얘기하는 걸 테고, 그 다음에 impression은 뭐- 뭔가요?
네, 맞습니다. 네. Impression은 이제 그 findings를 가지고 실제로 이 사람의 어떠한 질병이나 상태들을 감별 진단하는 걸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recommendation은 이분들이 더 씨티를 촬영해 봐야 될 것 같다, 어. 아니면은 엠알아이를 촬영해 봐야 될 것 같다, 계속 어, 지속적으로 음. follow-up을 해야 될 것 같다, 음. 그런 것들에 대한 의견을 남기는 게 recommendation입니다. 네.
그래서 그 원래는 영상의학과 전문의 쌤들이 엑스레이를 보고서 판독문을 타이핑해가지고 쓰시는데, 어, 그거를 아예 자동화해서 텍스트로 이제 아웃풋을 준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네. 음, 네, 유사합니다. 근데 자동화라는 표현보다는 뭔가 초안을 저희가 제공해 드린다고 말씀드린 게 정확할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영상의학과에서 수련을 받으시는 음. 전공의 분들이 체스트 엑스레이나 아니면 씨티 등에 대해서 초안 판독문을 쓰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게 병원의 교수님한테 전달이 되고 음. 교수님이 그걸 보고 만약에 이 판독문의 내용이 옳다라고 하면은 어 그냥 음. 컨펌을 해주시는 거고요. 만약에 틀리다고 하면은 음. 전공의 분을 불러서 좀 이렇게 가르침을 주시겠죠.
네.
근데 그런 프로세스가 많이 편하다는 이야기를 좀 듣긴 했습니다. 음. 그러면은 전공의 분들이 초안 판독문을 써주시는 것처럼 저희도 어느 정도의 수준이 되는 초안 판독문을 미리 제공해 줄 수 있다면 영상의학과 전문의분들이 판독을 하시는데 훨씬 더 효율적으로 판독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럼 전공의나 레지던트 분들의 역할이 줄어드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그분들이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되나요? 그분들의 초안 판독문을 써주, 써줄 수 있기 때문에.
네. 저는 거기에 대해서 그냥 교육 시스템으로 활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에이아이가 계속 발전하다 보면은 지금 수련을 받고 있는 전공의 분들보다는 에이아이가 좀 더 초안 판독문의 완성도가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 대학병원에 계시는 교수님 분들이 판독을 하실 때 실제적으로 초안 판독문이 그냥 있고 그걸 가지고 판독하게 되는 세계가 온다고 생각하면 음. 거기에는 KARA-CXR의 초안 판독문이 있는 거고, 이 KARA-CXR의 초안 판독문을 가지고 전공의 분들이 음. 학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실제로 꼭 전문의 분들이 이거를 컨펌을 해주시고 수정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음. 실제로 KARA-CXR이 쓴 초안 판독문을 가지고 수정된 판독문이 있다라고 한다면 또 그걸 가지고 전공의 분들이 학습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프로세스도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음. 개인적으로 생각해 본 적은 있습니다.
네. 사실 의료에도 보면 되게 많은 이제 주제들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왜 하필이면 그 의료 영상을 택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네, 하필이면. 일단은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음. 영상의학과 전문의 수가 상당히 부족하거든요.
음.
그래서 영상의학과 전문의 분들이 수요와 공급 법칙이 어긋나면서 결국에는 수요가 훨씬 더 높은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영상의학과 전문의 분들 판독을 하는 데 있어서 정확도가 조금 하락을 하는 경향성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업무가 너무 과중해서 예, 번아웃이 온다던가 하는 것들이 계속 사회적 이슈로 나오고 있고, 이게 음.
네, 번아웃도 있겠죠. 음.
결국에는 의료사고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관점에서 어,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음.
그리고 기존에 제가 이제 뷰노에 있을 때만 해도 heatmap 기반의 그런 정보를 줬을 때는 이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될까에 대한 약간 의구심이 있긴 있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자면 실제로 판독을 하는 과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탐지고요. 한번 영상을 쑥 훑으면서 문제가 없는지 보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전 영상에 촬영된 게 있으면 그거랑 비교를 하는 비교 과정이 있고요.
음. 음. 음.
세 번째는 첫 번째, 두 번째 단계의 정보를 종합해서 감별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판독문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요.
음.
근데 기존에 제가 했던 연구들이나 대부분의 지금 현재 업체들이 나와 있는 제품은 이 네 단계 중에 첫 번째 단계 탐지에 대해서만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판독 시간 감소라던가 그런 것들 비교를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 프로세스 다 포괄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했을 때 얼마나 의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에이아이를 만드는 데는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엠브이피를 한번 실행을 해봤거든요.
음, 음, 음,
에이아이가 없는 상황에서 실제로 이분들이 생각했을 때 초안 판독문을 줬을 때 어떻게 느끼실까?
음. 음.
정말로 어, 판독 속도가 정말 많이 좋아지고 그러면서 판독 퀄리티도 나아질까?
음.
아니면 유지할까?
음.
에 대해서 엠브이피를 돌려봤고요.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확신을 얻고 어, 그러면 한번 실제로 에이아이를 개발해보자 해서 그때부터 데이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데이터를 모아서 모델을 빠르게 개발을 해서 웹 데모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반응도 실제로 엠브이피랑 연관성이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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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보통, 보통 이제 스타트업들이 이제 어떤 제품을 개발할까를 결정할 때 막 엄청 돈이랑 시간 많이 써가지고 개발 다 해놓고 반응을 보면 늦으니까 만들었는데 이 산이 아닌 개발하면 안 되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보통 많이 쓰는 방법이 pretotyping 뭐 이런 걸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아직은 개발 실제로는 안 했지만 개발 마치 한 것처럼 미리 시장이나 고객한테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어 이거 좋은 것 같다, 이거 필요한 것 같다고 하면 이제 그때 개발을 결정하게 되는데, 아마 그런 방법을 쓰, 쓰신 거라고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프로토타입. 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특정 종류의 병변만 보나요? 아니면 체스트 엑스레이 나오는 모든 종류의 병변을 다 볼 수 있나요?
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학습 데이터에 이- 있는 어, 모든 소견들, 질병들을 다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게 생성형 에이아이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기존의 다른 업체들에서는 소견을 한 열 개, 뭐 열다섯 개 이렇게 봐준다고 하곤 있지만 저희는 실제 의사분들이 봐야 되는 모든 소견들을 거의 커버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그 모든이라는 말을 쓰는데 조심하는 이유는 저희가 모든 거에 대해서 다 평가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음.
그렇지만 저희가 모은 데이터가 천육백만 건이라는 글로벌에서 가장 사이즈가 큰 dataset을 모았거든요.
천육백만 건의 엑스레이를 가지고 학습을 하신 거예요?
네, 천육백만 건의 엑스레이와 그와 매핑된 판독문이요. 네, 임상에 존재하는.
네. 그거 어떻게 구하셨어요?
열심히 돌아다녔어요. <laughs> 네.
글로벌에서.
어, 국내와 글로벌 다 합했어요. 네, 그 천육백만 건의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했기 때문에 그 천육백만 건의 dataset이란 게 정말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일 차, 이 차, 삼 차 병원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 정말 다양한 소견과 메디컬 디바이스까지 다 포함한다라고 저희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음. 음. 네.
실제로 저희 웹 데모를 사용하고 계신 어떠한 교수님들께서는 특정 메디컬 디바이스, 이 교수님들조차도 처음 보는 메디컬 디바이스를 저희가 그 판독문에 써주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좋은 평가를 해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음. 음. 엑스레이를 찍으면 그 엑스레이 사- 사진에 나오는 메디컬 디바이스를 교수님도 처음 보는데 카라 씨엑스알을 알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판독을 해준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때 제가 듣기로는 그게 임상에서 수술하시는 분들은 좀 잘 아는 디바이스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군요. 아까 전공의들이 참고할 수 있을 정도라고도 말씀하셨는데 그 정확성에 대해서 조금 여쭤볼게요.
네.
이게 정확해야만 이제 의사분들께도 도움이 될 테니까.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기존에 들은 것들 주변의 평들을 보면 너무너무 정확해서 의사분들이 놀라고 막 그런 걸 봤는데 <laughs> 그 이게 어느 정도로 정확한지가 일단 궁금하고요.
네. 네.
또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흉부 엑스레이에 나오는 거의 모든 종류의 병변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걸 어떤 식으로 정확도를 평가할 건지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결과물이 판독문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그 finding, 예를 들면 finding은 잘 했는데 impression 틀릴 수도 있고, 뭐 finding impression은 맞는데 그 recommendation은 틀릴 수도 있고, 뭐 문법이 틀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의 정확도에 대한 판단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게 얼마나 정확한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정확성을 이제 평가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음. 네. 일단은 정확성을 뭔가 탁 집어서 말씀드리기 전에 후자에서 질문 주신 평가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작년부터 정말 많은 고민을 해왔는데, 저희는 초안 판독문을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어, 실제로 논문 중에 영상의학과 전문의 분들이 동료의 판독문을 평가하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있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영상의학과 전문의 분들이 저희 초안 판독문을 봤을 때 이것에 대해서 임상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동의가 되느냐, 그리고 또 다른 것은 고치지 않고 곧장 어, accept를 누를 수 있느냐, 여기에는 약간 개인 성향이 들어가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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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인가요? 뭐 영 점부터 십 점까지 예, 정량적으로 보나요? 어떻게 보나요? 그러면?
일단은 예 아니요로 봅니다. 만약에 아니요라고 한다면 그거를 더 깊게 심층 분석하는 형태로 계속 되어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판독문에 대한 품질 비교인데요. 어, 실제로 임상에 존재하는 판독문이랑 그리고 사실 해외에 존재하는 판독문도 있겠죠.
음, 음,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모으고, 그리고 지피티 포 비전 그런 것들이 생성한 판독문들, 그리고 저희 KARA-CXR에 생성한 판독문들, 그런 것들을 놓고 의료진 분들이 직접, 예, 어떤 것들이 더 퀄리티가 좋고 그리고 더 선호도가 있는지를 평가하는 그런 것들도 되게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blindness를 네. 아, 어, 네. 그래서 결- 결과는 어땠나요?
예. 일단은 결과는 지피티 포 비전에 대해서는 음. 저희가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더 높은 그런 성능을 보였고요.
음, 음.
실제로 이거는 인하대 병원의 그 이로운 교수님이, 예, 최근에 내신 논문에도 내용이랑 일치합니다.
네. 네. 이런 교수님 보고 계시죠? 네.
네.
<laughs> 네, 친하기 때문에. 네.
네네. 그리고 의료진 분들이 진행했던 agreement나 acceptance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게 아직은 의료기기로서 저희가 인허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성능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네. 예. 음, 음.
그리고 관련된 논문도 아직 나와 있지는 않아서요.
네.
그래서 그냥 두루뭉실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어, 그래도 임상에 존재하는 판독문과 어, 거의 유사한 수준이다 정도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임상이라 함은 영상의학과 전문의들이 판독문을 쓰신 거랑 어, 비슷한 정도의 정확성을 보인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미리 듣기로 이런 정확성에 대한 연구 결과가 top 저널에 지금 리뷰 중이라고 하시던데, 네.
네, 맞습니다. 네.
힌트 주실 수 있나요? 얼, 얼마나 top인가요?
어,
N으로 시작하나요? J로 시작하나요? 뭐로 시작하나요?
네, 그래도 상위 top 쓰리 안에 드는, 네.
어우, 의학 저널에.
<laughs> 네네.
예, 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꽤, 네, 저희도 운이 좋게 지금 리뷰 단계까지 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또 그 논문이 나오면 방금 대- 제가 드렸던 질문에 대한 답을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제 주변에 있는 의사분들 이 평가하신 것도 사실 페이스북에서 제가 봤었고, 정량적인 평가라기보다는 정성적인 평가들, 개인적인 피드, 피드백들 그런 것도 아마 있으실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말씀하시던가요?
네네. 음. 음. 일단은 저희가 closed beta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기 위해서 몇 개 대학병원을 돌아다니긴 했거든요.
네, 기- 기사 보니까 이제 엠오유 하신 병원들도 여러 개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총 국내에서는 열한 개 병원이랑 공동연구 개발 계약을 맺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병원에 이제 찾아뵙고 이야기를 했을 때는 어, 상당히 어, 반응이 좋았습니다. 기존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 병원도 있었는데요. 속된 말로 그냥 another level이다 이런 표현도 해주셨고요.
<laughs> 네.
에스엔에스에서는 챗 지피티를 처음 경험했을 때만큼의 충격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해주셨고요.
음, 음.
어떤 교수님께서는 체스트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가 판독하는 시대가 언젠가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빨리 올 것 같네?
음.
라는 식의 뉘앙스도 로 이야기도 해주시긴 했습니다.
음. 네. 이로운 교수님 페북에 쓰신 거 보면 전공의들 데, 데리고 데모를 보러 갔는데 네, 전공의들 눈동자가 흔- 흔들리더라 뭐 이런 <laughs> 걸 네, 썼던 기억이 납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hallucination 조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제, 아, 이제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hallucination 이슈가 항상 이제 뭐 크기 때문에 그런 이슈는 없으셨는지, 그리고 그런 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도 한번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 네, 지금.